구독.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구독해주세요! 아, 앙. 여러분, 이 아이디 첫 배치입니다. 첫 배치. 아, 오늘 뭔가 이상하게 배치를 보고 싶더라고. <laughs> 아, mistake. I'm sorry. 에이, 설마 이거 한 번도 못 밀겠어? 아, 아 막판이다. 와우. 나 있잖아. 나 사실 고백할 게 있어. 나 사실 아이디 두 개 다 브론즈거든?
님 이, 이녕 아니에요? 이녕?
어떻게 알았지? 우리 졌지만 잘 싸웠어. 아니, 안 졌어, 아직. 아, 쩔었습니다. 이제 고개를 숙일 때가 왔어.
몇 번 안 하시냐?
어! 그래, 한 판만 이기면 플레이어 가자. 플레이! 근데 플레이타임 애들 잘하면 어떡하지? 만약에 나 패작한다고 말하면 어떡하지? 나 너무 천상계인데? 아, 이걸 자랑해야 되는데 이걸 사람들 자랑을 못하네. 아.
경쟁전 실제 플레이하시는 거 처음 보는데 유튜브랑 많이 다른데요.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브론즈에 있으면 그렇게 게임을 하게 돼요. 브론즈에 있잖아? 그러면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은데 그렇게 플레이가 나와요. 그 거기가 그런 곳이야. 진짜로. 무슨 솔크 실력은 실버 첫 배치빨이에요. 맞거든. 맞거든. 그리고 제가 게임 가지고 뭐 울거나 그런 사람으로 보이세요? 제가 절대 게임 가지고 뭐 울거나 그러지 않아요. <laughs> 어, 골드 같다.
깨물찐이야.
구독! 제가 지금 한 판만 이기면 플레예요. 와, 플레이에서 처음 해보는 거네? 와, 내가 어? 버스 타고 배치빨이 아니라는 걸 여기서 보여주겠어. 어? 어. 아, 나 진짜 미치겠. 아, 왜 공이 안 눌려? 씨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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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뭐해, 뭐해. 야, 방벽을 여기다 두고 왜 거기로 가서 싸워, 대체. 뒤에 맥크리, 제발! 와, 죽을 뻔했다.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또 뭐 하냐고, 거기서 이. 이 궁 있다. 어, 제발! 어! 어, 가능성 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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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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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붙어, 제발! 제발, 얘들아! 얘들아! 제발, 제발, 얘들아! 제발 좀 와줘, 제발! 제발 화물 붙어주라고! 제발, 제발, 제발! 죽지 마! 아! 레킹볼 한 판도 안 했어 하면서 안 해봤는데 안 되잖아요. 아이씨, 짜증나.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지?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이거 어떻게 올린 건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아, 나 진짜 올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왜 맨날 나만 불쌍해. 아이, 웃지 말라고. 니네들 뭘 알아. 아, 진짜 한 판만 이기면 플래티넘 갔는데 맨날 두두들이 뭐라고 해가지고 몰라 연습도 했는데 맨날 나만 욕이네.
어떤 햄토리에서 해바라기 처먹고 불터진 놈이 우리 돼지 울렸냐.
Thank you.
누나 울지 마요. 게임 못할 수도 있죠. 힘내요.
아니야, 어차피 이기면 또 백이십 점 오른다니까 원상 복구만 시켜놓고. 와, 이 판 이길 수 있겠다. 느낌이 좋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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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게 아니, 잘못, 아, 잘못했어. 저기, 저기, 저기로 가, 왜. 아. 뭐야, 어? 왜 빠지지? 무적되는데? 아니.
음... 아, 힐 밴 잘 들어갔는데. 야, 너 죽으면 안 돼, 씨. 그렇지. 제발. 아, 내 점수 복구. 어, 좋았다. 으아. 제발 나 뒤에 좀 봐줘. 아씨, 진짜. 그렇지! 와! 아. 그렇지. 어! 아, 이래야지. 어. 너 어디 갔어, 밥? 좋았다. 이거 얘 망치 쓰려고 했다. 아. 좋았다. 재우고. 아, 나 자리 좋았던 것 같은데. 야, 아무나 받아가라. 아. 아, 점수 몇 점 오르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 한 판만 이기면 플랜데. 아, 또 반대로 플래티넘 찍으면 또 레전드 아니야? 아, 바스야? 아, 돌겠네. 적 라인이 우리 라인보다 궁 많을 텐데. 와, 이거 존나 아파, 자리야. 아.
뭐야, 왜 떨어졌어? 아우, 야, 큰일 날 뻔했다. 야야야야야야, 이속 좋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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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끝내 끝내. 그렇지. 좋았다. 아, 망했다. 이건 줘야 될 듯. 야, 라인아, 거기서 뭐하냐! 아, 진짜 이 새끼 때문에 미치겠네, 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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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뭐하냐! 비트 이제 잡아야지. 야, 궁 너무 많이 쓴다. 아, 아, 궁 너무 많이 썼는데? 내 궁만 썼어도 잡은 건데. 아, 존나 안 죽어, 저 새끼. 야, 이 새끼 먼저 잡아야지! 제발! 아, 그래. 너 떨어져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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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뭐해, 들어가! 제대로 밀면 돼. 상대 궁이 너무 많았어. 어떻게 막았지, 근데? 와. 아, 나 궁 써야겠다. 음, 좋아. 이거 때려도 궁 차나? 안 차네? 아! 으아, 제발. 뭐지? 아니, 근데 어차피 라인 저거, 저기 확실하게 미는 게 낫지 않아? 밀고? 뭐지?
와, 이겼다. 우! 제발. 가자, 가자. 아! 와. 바뀌어야지, 이거. 아, 대박. 진정한 승리자는 울지 않습니다. 웃지 말라고. 아, 좋다. 이제 입 터는 사람들 있으면 이제 플래티넘 보여주면 되겠다.
Thank you.
아,
이제 다이어트만 하자.
이제 돌리지, 평생 돌리지 말아야지. 어, 영상 끝났다. 그런데 있잖아요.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 뭐라고요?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 하! 그렇다면 별 수 없지. <laughs> 하! 뭐요?